방학 동안에 학생이 메카넘 휠을 샀습니다. 제대로 안 움직인다고 해서 어, 어떻게 된 일이냐. 그래서 이런 거, 조립 방향 이런 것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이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이렇게 동작 방법 프로그램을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는 다 안 하고서 요 기본 여기까지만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해서 주석을 달아놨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그냥 전진, 후진, 왼쪽, 오른쪽. 그 다음부터 이제 중복키를 해서 일 번과 칠 번을 누르면 대각선. 이렇게 보면은 일 번과 칠 번을 누르면 대각선. 그리고 일 번과 팔 번을 누르면은 또 대각선으로 오른쪽으로 가고 또 왼쪽으로 가고. 그 다음에 이 번을 누르면서 칠 번을 하면 왼쪽 대각선, 이 번을 누르면서 팔 번을 하면은 오른쪽 대각선 이렇게 가지고, 그리고 제자리에서 턴하는 거는 요렇게 일 번 두 개 동시에 누르면은 왼쪽으로 돌고 두 개 동시에 누르면은 오른쪽으로 제자리로 회전하는 거. 그렇게 프로그램을, 어, 작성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기본으로만 해놓고 다운로드를 완료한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 방향이 중요하죠. 이게 전진 방향이면은 이렇게 X 모양으로, X 모양으로 보이게 이걸로 동작 테스트를 하면은 또 전진, 후진. 이번에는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.